안녕하세요, 멜탕입니다. 자, 제가 최근에 브라운더스트2가 1주년이라고 해서 시작을 해봤는데요. 시작하면서 리세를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4장까지 스토리 진행 중인데, 저처럼 브라운더스트2를 시작하는데 지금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 그리고 도움이 되고자 한번 리세랑 1주년 캐릭터 뽑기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자, 먼저 이 게임은 리세마라가 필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게임을 시작할 때 일명 무한뽑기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 아무런 정보 없이 그냥 이 뽑기를 대충 하고 가는 거는 그것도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캐릭터를 데리고 이륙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게임의 캐릭터 개념이 코스튬입니다. 코스튬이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장 초반에 활용하기 좋은 용병은 크라이입니다. 이 크라이라는 용병과 크라이 전용 무기, 특히 UR 등급으로 챙겨서 이륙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마냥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계속 뽑기 돌려서 영화를 보시거나 유튜브를 보면서 최소 30분은 돌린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게 일명 무한뽑기라고 그렇게 다들 칭하고 있습니다. 정말 힘드신 분들은 본인이 그냥 희망하는 용병과 그 용병의 전용 무기를 챙기고 게임을 시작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때 PVP에 특화된 용병이거나 아니면 탱커인 용병은 초반에 우리 무소과금 뉴비 분들이 쓰기에는 좋지 않기 때문에 여기 남겨드린 이 용병들은 피해서 챙겨주세요. 그 밖에 더 있긴 하지만은 웬만하면은 이런 용병들은 좀 피해주시고, 가급적이면은 이 크라이랑 크라이 전용 무기 UR 등급을 챙겨서 이륙하시는 것을 그래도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1주년 코스튬에 대해서 뉴비분들 그리고 무소과금 분들 대상으로 이야기하자면 초반 부분 게임 좀 하고 쿠폰도 좀 등록하다 보면 이 뽑기권과 다이아가 꽤 쌓일 겁니다. 1주년 코스튬을 그런 고민을 할 텐데, 일단 신규 코스튬 베나카와 그리고 기존 복각인 디아나를 챙겨주시면 좋고요. 무소과금은 전용 무기까지는 힘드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개 코스튬만 명함만이라도 챙겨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디아나는 되게 좋은 버퍼라서 꼭 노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1주년이라서 달비 코스튬을 무료로 배포 중입니다. 이것도 반드시 챙겨주세요. 자, 일단은 지금까지 브라운더스트2 1주년이라 시작하시는 분들이거나 고민 중이신 분들 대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제가 아는 선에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봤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댓글 남겨주시면은 자세하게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한 브라운더스트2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셔가지고 저도 채찍질을 받고 있는데 댓글 남겨주시면은 많이 도움을 주실 겁니다. 자, 아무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